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 이 14글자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초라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니게 보여도요, 정말 그 속에는 큰 마패 같은 그런 한 칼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시면서 생활하시는데 큰 에너지 받으시면서 이 노래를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원이의 신곡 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 초라한 모습 속에 진실을 믿어왔다. 어서 오세요, 세요. 나는 기다려왔죠. 당신이 내 사랑이죠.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웠기 때문에 모든 세월을 참아왔어요. 이리 오너라 날 부르는 소리, 초라한 모습 이도령이 왔네. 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 초라한 모습 속에 진실을 믿어왔다. 그대 없는 세월에 빈자리를 이긴 연사도 그가 있었죠. 힘든 시간들 속에 이겨낼 수 있는 건 당신 때문에 견뎌왔어요. 이리 오너라 날 부르는 소리, 초라한 모습 이도령이 왔네. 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 초라한 모습 속에 진실을 믿어왔다. 암행어사 출도요 변산도 나와라. 이도령이 왔단다. 내 사랑이 돌아왔다. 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 초라한 모습 속에 진실을 믿어왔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laughs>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깜짝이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지원이 보려고 이렇게 많이 앞에 오신 거예요? 진짜예요? 거짓말 아니지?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지원이 노래 이도령의 품속에 마패가 숨어있다가 좋다 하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그래요, 좋아요. 자리 정연을 좀 하시고요. 그렇지. 아유, 놀래라. 노래하다가 뒤집어질 뻔했네. <laughs> 네, 여러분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트로트 메들리를 아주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가겠습니다. 박수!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제가 누구죠? 지원이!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누구라고요?
갈 테면 가.
모든 걸 잊고 떠나봐. 다시 누구? 헤이! 그땐 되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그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다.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갔지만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헤이! 후! 감사합니다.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감사합니다. 사랑을 하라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를 줘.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다 같이 할거예요. 멋진 그대 더 크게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 1, 2, 3, 야! 꽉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다 같이 너의 모습이 헤이! 너의 모습, 너의 모습은 대박 감사합니다. 너를 의심 못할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그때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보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네, 여러분 언제나 이렇게 행복하시고요. 우리 홍천 화이팅!
오늘 밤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저런 세월이 그리워.
안녕하세요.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해놓고 달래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다 같이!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감사합니다. 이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는 안 죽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요. 지온이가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그것도 강원도 홍천에서 또 여러분들과 만나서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게요. 여러분, 지온이 사랑하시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는 저 알고 있었죠? 내가 봤을 때 오늘 나를 처음 본 것 같아. 하지만 여러분 정말 오늘처럼 이렇게 행복하시고 더 좋은 날만 되시라고 지원이가 마지막으로 앵콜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까 박구윤 씨가 오셔가지고 노래를 아주 겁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지원이가 박구윤 씨가 부른 거와 비슷하게 또 지원이가 한 번 더 불러도 될까요? 여기 앞에 앉았던 언니 오빠들은 못 봤을 거야. 그쵸? 알겠습니다. 더 신나게, 왜냐면 여러분들이 다 아는 노래를 불러야 흥이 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더 한번 미친 듯이 달려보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지원이는요 그냥 머리로 기억되는 그런 가수가 아니라 정말 가슴 깊이 기억되는 그런 진정한 국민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음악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양손 머리 위로. 지금부터 박수! 짜라짜라짜짜짜. 예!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 내가 필요할 때 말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많은 사람들은 나를 모르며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할까요? 짜짜라짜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 무조건 무조건이야. 홍천을 향한 나의 사랑이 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여러분이 부르면 달려올 거야. 지원이 달려올 거야. 하이! 짜라짜라짜. 여러분 너무 즐겁습니다. 아이시고 얼씨구 저씨구 너를 내가 돌아간다. 내일이면 간다. 머리를 두고
당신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나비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벚꽃이 다 피었네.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눈수모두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눈물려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당신이 너를 위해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다 같이 얼씨구 얼씨구 저씨구 너를 안고 내가 돌아가리라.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 소리 질러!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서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 마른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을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다 같이 뿌리고 뿌리고 하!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연이었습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어요.
와,
아, 너무 예쁘네요, 진짜.
정말 저는 이렇게 손짓 하나가 이렇게 섹시할 줄 몰랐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저 뒤에서 이 손짓이랑 저도 허리를 한번 이렇게 해볼까 했는데 넘어질 뻔했잖아요.
네.
<laughs> 저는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턴을 몇 번을 지금 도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요. 정말 섹시함과 파워풀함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아, 참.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으세요? 즐거우세요? 야, 제가 홍천 행사를 많이 왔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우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와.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뒤에 지금 끝이 안 보여요. 저기 뒷분도 제가 잘 보이나요?
네. 너무 많습니다.
네.
자, 즐거우신 분위기 딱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요건 방송용 아니에요. 딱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끝까지 즐겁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뭐냐? 자, 여기 옆에 계신 분들, 여기 지금 이거 무너지면 우리 다 죽어요.
<laughs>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다 죽어.
여기도 무너지면 다 죽어요.
뭐 다 망해. 요거 건들면 안 된대요. 요거 위에 올라가시고, 아, 엄마가 올라가가지고 그래 지금. <laughs> 엄마 올라가면 안 돼요. 예, 그게 큰일 나요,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지켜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우리가 공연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여기 만지시면 안 돼요, 거기. 막 기대시거나. 예. 요거 한 가지. 자, 그리고 한 가지는 뭐냐면요. 저기 뒤에 음향 시스템이랑 여기랑 보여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큐 해야지만 노래가 나오고 이러는데 지금 계속 뭐가 안 맞아. 왜냐 봤더니 그 음향 시스템 앞에, 예, 너무 크신 분들이 너무 계시면 안 돼요. 여기 좀 조금만 비켜주세요. 예, 음향 시스템 앞에 딱 뒤로 돌았는데 음향 시스템 보인다 그러면 조금만 좀 비켜주세요. 요즘 앞쪽으로 좀 오시던가. 예, 그 두 가지만 좀 지켜주시면 끝까지 우리가 공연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할까요? 좋습니다.
자, 춘천 MBC 라디오 제14회 강원 홍천 인삼한우 명품축제 특집 공개방송 홍천 도시산림공원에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무대는요, 정말 호석 씨가 정말로 좋아하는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이번에, <laughs> 아유, 꼭 저뿐만이 아니라, 아, 여성 그룹이, 걸 그룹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좋아하는.
아, 손들어! 전체 차렷 등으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던 걸 그룹 워너비가 신곡 왜요와 함께 다시 찾아왔습니다. 워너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워너비!
손들어 손들어 hands in the air, hands in the air. 손들어 손들어 모두 함께 미쳐 뛰어봐. 나 따라 기분 올랐다. 하나같이 손을 들어. 오늘 한번 미쳐 뛰어봐. 어제는 잠시 내려놔. 다들 같이 손을 들어. Can you feel me now? And you put your hands up. Can you feel me now? And you put your hands up. 이제 뛰어보는 자꾸 생각나. 눈을 감아도 너 생각나. Feel me 이제 알겠니? 터질 듯한 기분 위로 올라가. 꺼져버린 구별 위로 올라타. Hands up 모두 손을 높이 힘들 때까지만. 손들어 손들어 hands in the air, hands in the air. 손들어. 내 맘 움직이는 건 누가 더 세져는 지명수배. 내 안에 가두고 싶어 수다 채워 도망가지 마 술래. 한쪽 눈 감아 널 조준 방아쇠 당겨. We are thing. 내 타게 나 타게 하지 말고 이리 와. 널 타게 애타게 없이 난 샤워. Feel me now and you put your hands up. Can you feel me now and you put your hands up. 이제 뛰어보면 자꾸 생각나. 눈을 감아도 너 생각나. Feel me 이제 알겠니? 터질 듯한 기분 위로 올라가. 꺼져버린 구별 위로 올라타. Hands up 모두 손을 높이 힘들 때까지만. 손들어. 심장이 울리는 사이렌. 손들어. 우리 앞 등장만 움직이는 순간 멈추는 순간 넌 이제 솔다. Baby, 손을 위로 baby. 널 채워 채워 baby. 널 묶겠어 baby. 손들어. 터질 듯한 기분 위로 올라가. 꺼져버린 구별 위로 올라타. Hands up 모두 손을 높이 힘들 때까지만. 손들어.
손들어 hands up. Hands in the air, hands in the air. 손들어 hands up. 손들어 hands up.
둘, 셋.
안녕, 워너비. 안녕하세요, 워너비입니다.
네, 저희 워너비 오늘 홍천 인삼 한우축제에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와, 이렇게 와, 많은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곡은요, 이 집 손들어라는 곡이었고요. 저희 워너비가 이제 축제 오면서 보니까 인삼튀김이 아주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리나 언니가 그렇게 먹고 싶다고.
네, 들어오는 길에 인삼튀김을 봤는데 저희 워너비 꼭 끝나고 가기 전에 꼭 먹고 가도록 하겠고요. 또 한우를 직접 하시더라고요.
와우.
저희 어머니가 내일 생신이신데 꼭 국거리용 한우를 직접 사가지고 퇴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마지막 무대 보여드리고 장 보고 가도록 합시다. 그럼 저희 워너비가요, 마지막 곡으로 보여드릴 곡은요, 3집 타이틀곡이 왜요라는 곡인데요. 되게 다 같이 따라하기가 쉬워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왜요, 왜요, 나는 돼요, 돼요.
이렇게 다 같이 즐겨주시면 됩니다.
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시는 것
<laughs> 같이 해주세요, 그렇게.
네, 좋아요, 좋아요. 저희 워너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무대 같이 호응 많이 해주세요.
네, 다 같이 즐겨주세요.
네, 지금까지
안녕, 워너비, 워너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